십일월 초 중순에 경우에 따라서 보강 수업이나 어, 공개 수업이 좀 더 보강으로 진행될 수가 있고요. 십일월 중순에는 그 다음 반인 기초 심화반으로 넘어갈 겁니다. 기초 심화반에서는 기초 과정에서 배우지 않은 명리 해석의 도구들, 특히 이제 십이운성, 간지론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더 해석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어, 현재 그 지지의 형충회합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합형충파해, 형충회합 모두 같은 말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요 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특히 지난 시간에 제가 강조해서 설명했던 거는 합과 충 사이에 형이 있다. 형 안에는 원진, 귀문, 뭐 파해 등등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합과 충이 적절하게 섞여 있는 것이다. 이 적절할 수도 있고 부적절할 수도 있고, 자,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그 요상야릇한 느낌을 들고 있다. 음, 이렇게 보죠. 태어났더니 완전해. 그럼 할 일이 없죠. 태어났더니 불완전해. 그래서 완전을 추구해 가. 그럼 그 사람은 발전할 일이 많죠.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완전한 사주가 그 사람을 위해서 도움되는 게 아니라 불완전한 사주로 시작을 해서 완전을 향해 나아간다라는 개념에서 본다면은 합이 있으면 좋고 충이 있으면 나쁘고가 아닌 적당히 합축이 버무려져 있는 중간에 있는 형, 귀문, 원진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합이라는 게 다 만들어진 음식을 내가 먹는 거고 충이라는 게 전혀 만들어지지 않은 음식을 먹고 있는 거라면 형, 귀문, 파, 해 이런 것들은 반쯤 조리된 음식이나 살짝 삐꾸 났거나 약간 트릭이 숨겨져 있거나 무슨 절차의 교정 과정을 거쳐야 되는 음식 같은 거죠. 그렇죠? 뭐 나의 여섯 살짜리 딸내미가 어 뭐 음식 라면을 끓인다고 끓였는데 에, 그 과정을 내가 중간에 발견한 거야. 이걸 라면이라고 끓인 거냐. 그래서 내가 얼른 교정을 해주고 불을 좀 더 줄여라. 스프는 나중에 넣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서 완전한 음식으로 만들어 간다. 그게 하여튼 합과 충의 중간지대가 바로 어, 형 라인들이다. 뭐 형, 파, 해 이런 귀문, 원진 이제 그런 라인들이다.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필요한 겁니다. 그러한 과정이. 그래서 사주의 그 중간 에너지가 많을수록 어떻게 보면 더 능숙한 사람일 수 있다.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일 수도 있다. 가령 우리가 민족심리 얘기할 적에 일본의 민족심리를 보통 뭐라고 많이 표현하면 겉으로는 후회 웃으면서 뒤에서는 딴짓하네. 그래서 일본에 가면 협상을 하라고 하면 겉으로는 어우 좋은 게 좋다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뒤에서는 일 년 후에 다시 생각해보자. 그럼 일본 사람이 말하는 일 년 후에 다시 생각해보자는 말은 싫다는 말이다. 뭐 이런 거 같은 그런 거는 뭐야? 합하자는 거야. 충하자는 거야. <laughs> 어, 뭐 합을 가장한 충, 뭐 이런 것 같은 모습이죠. 그게 그 중간 어딘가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지난 시간에 삼합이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모든 지지의 운동성은 삼합 운동성을 가진다. 그래서 삼합은 생지, 왕지, 화개지를 중심으로 생지는 에너지 운동의 시작, 뭐 왕지는 운동의 중심, 화개지는 운동의 조절 같은 요소라고 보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무술일주다. 내가 만약에 무술일주다. 그러면 무술일주의 기본적 운동성은 인오술 운동의 조절자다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무인일주다. 인오술 운동의 시작자라는 뜻입니다. 내가 그러면 무오일주다. 그러면 인오술 운동의 중심자 역할을 하는 무토다라는 개념으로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인오술 운동은 뭐냐? 화운동, 인성운동이다. 무토 기준으로는. 그러면은 나는 화운동, 인성운동의 시작자가 무인일주죠. 그러면 무인일주는 내가 가진 관으로, 명예로서 인성사회의 초석이 되겠다라고, 내 몸 불태워 인성사회를 만들겠다. 저, 저 뒤에 앉아 계시죠? 자, 이런 모습이죠. 그러면 무오일주는 나를 중심으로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무술일주는 내가 조절해줄게, 내가 조절해줄게 라고 하는 모습이죠. 그럼 만약에 무진일주가 있다고 치자. 무진일주는 무신일주, 무자일주, 무진일주가 셋이 영희철이 크로스 만약에 하게 되면은 셋이 모여서 신자진 운동을 하겠다는 거죠. 그럼 무진일주는 야야, 니들이 저 신자진 운동 만들어. 내가 뒤에서 조절해줄게. 내가 조절해줄게. 속도 조절해줄게. 내가 관리해줄게. 망할 것 같으면 다 나한테 맡겨. 뭐 이럴 것 같은 모습이죠. 내가 그럴 수도 있고 그 에너지가 사회에 있으면 사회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가령 내가 무자일주인데 월주가 무자월주야. 그럼 무자, 아니, 무, 아니, 죄송해요. 무진이라고 하는 월주가 어, 내가 무자일주다. 그럼 내가 가진 돈을 부모 사회가 조절해 주겠다. 뭐 이런 뜻과 같은 거죠. 내 뒤에 무신, 내 뒤에 신금이 있어. 그럼 뭔가 내 돈을 키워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합운동성은 시간과 공간과 흐름을 모두 포괄하고 있다라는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이 삼합운동성이 그래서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측면으로 보는 겁니다. 삼합이 세 개 모이지 않고 두 개 모이면 반합이다, 이제 하프다라고 이제 제가 말을 한 거고요. 삼합은 합력이 되게 강한 편이고 반합은 합력이 좀 느슨하다. 그 다음에 합을 논할 때 합이다, 합이다, 아니다, 합이 아니다, 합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런 게 아니라 합력이 약하다, 합력이 강하다. 하지만 언제까지 강하지 않고 언제까지 약하지 않다 정도로 봐줘야 됩니다. 가령 한미일 동맹을 삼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봐. 한미일 동맹. 삼합 같기도 하고 방합 같기도 하고 그런데 에, 한미일 동맹이 언제나 굳건한가? 아니죠. 가끔 한국, 미국, 일본 중에서 한국과 일본이 사이가 별로 안 좋아.
그래가지고 툭하면 독도 가지고 뭐 치고받고 싸우는 일이 생기고 감정 싸움을 해. 그러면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아우, 저 녀석들한테 저 태평양 평화를 맡겨야 되는데 저것들 저 사이가 안 좋아서 어떡하면 좋아. 쟤네들이 뭉쳐야지 중국을 견제하는데 뭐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죠. 느슨해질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강해질 때도 있겠죠. 아, 우리 셋이 함께 뭉쳐서 군사공조를 해서 중국의 태평양 진출을 막아냅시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어느 시기에 따라서 운의 흐름에 따라서 대운, 세운의 흐름에 따라서도 이 합력은 강해졌다가 약해졌다, 위기를 맞았다가 일시적으로 해체됐다가 다시 또 뭉쳤다가가 그때그때 다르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그 외에 우합, 암합, 명암합이 있다. 요게 이제 합의 종류다. 합은 종류가 좀 많죠? 종류가 많다. 방합이냐, 삼합이냐, 육합이냐, 이게 중요한가요? 합이다. 이게 중요하지. 음, 삼합으로 돼 있는데 방합처럼 행동하는 사람도 있고 방합으로 보이는데 삼합처럼 행동하는 사람도 일부 있고, 인생은 대부분 방합연대가 뭉쳐서 삼합연대까지도 만들기도 합니다. 가령 노조들이 뭉쳐있고 기업인들이 또 방합으로 뭉쳐있고 여기 또 뭐 다른 단체 조직, 뭐, 뭐 정부 단체들이 집단으로 모였는데 그 셋이 모여서 거대한 연대 협의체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거대한 연대 협의체의 구성이 많으면은 늘 시끄러워. 그게 일명 삼합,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 같은 게 일종의 삼합 같은 거죠. 주체가 많으니까 합의 주체가 많고 이익이 달라. 얘가 잘 되면 나머지 두 개 개체가 안 될 수도 있어. 얘가 잘 되면 또 두 개 개체가 안 될 수도 있어. 뭐 노사정위원회가 있는데 노는 유리한데 뭐 사는 불리할 수도 있어. 그럴 때는 일시적으로 나 노사정 회의 참여 안 해! 해가지고 노사정 파업, 노사정 결여 뭐 이런 식으로 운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삼합은 연대성이 좀 다소 방합에 비해서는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참고로 합이 섞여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런 합입니까? 저런 합입니까? 하나로 구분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요 일주를 나라고 치고 여기는 삼합, 여기는 육합. 만약에 이렇게 이루어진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자, 여기는 사회성과의 연결이고 여기는 개인성과의 연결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개인적인 사람들과는 육합으로 정으로 뭉치고 있지만 사회적 연대를 할 때는 삼합으로 시스템적으로 실력으로 분업으로 협력으로 뭉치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나타날 때는 삼합성이 좀 더 강하고 개인적 친분을 가지는 사람들은 육합 성분으로 모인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요 동네가 방합으로 이루어져 있다. 세 개의 에너지가 방합으로 단단히 뭉쳤다. 그러면 이 방합의 에너지는 이 사람은 주로 뭐 혈연, 지연, 학연, 서로 이슈가 같은 사람들끼리, 가끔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방합적 요소들을 되게 많이 찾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처음 만난 이성과 대화를 할 때 음식은 뭐 좋아하세요? 그래서 짜장면이, 어머 저랑 똑같으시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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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야구단은요? 엘지 트윈스. 어머 저하고 팀이 같네. 이게 일명 같은 점 찾기죠. 그래서 서로 래포를 찾으려고, 이게 일종의 방합이죠. 방합으로 연결, 만약에 사주가 죄 방합으로 돼 있는 사람은 뭔가 그게 연대가 뭐예요? 같은 지역 사람이거나 같은 혈연 학연이나 뭐 선후배 관계거나 뭐 엄마 친구거나 뭐 그 오빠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걸 뭘 엄친아라 그러나요? 엄마 친구 아들 뭐, 뭐 이런 형태로 어, 서로 그 지역 사람들이거나 그 무슨 캐슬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뭔 캐슬이었더라? 그 피라미드. 아, 스카이 캐슬. 스카이 캐슬에 모여있는 그 빌라 단지에 사는 사람들은 야, 우리끼리 뭉치자. 저기 천한 것들하고 놀지 말고 우리 의사들끼리 잘 사는 사람끼리 이왕이면 이 스카이 캐슬 단지에 사는 사람들끼리 모이자. 뭐 이런 것들 일종의 이익 집단, 비슷한 계절끼리, 비슷한 끼리끼리 이제 모여있다. 그래서 단단한 연대를 하고 있어요, 여기가. 그럼 이 사람은 삼, 방합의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와 여기가 삼합을 하고 있어. 그럼 이 사람은 가까운 지역 사람들과 단단하게 방합으로 묶여서 뭔가 먼 곳이나 중앙에 있는 사람들, 중앙정부, 우리보다 더 큰 area에 있는 사람들과 비즈니스 협력 단계로 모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무슨 면화 생산단지에 면화를 생산하는 업자들끼리 지금 단단하게 연대를 만들고 있는데 그중에 나는 그 생산자, 그 면화 생산자들과의 단단한 연대를 맺어가면서 그 중앙에서 우리 면화를 사갈 사람들과 또 육합으로 연결돼 있거나 삼합으로 연결돼 있으면은 아, 내가 정부에 있는 그 고위 아무개랑 내가 친구야. 아, 그 사람하고 내가 소주 한잔 하는 사이야. 그러면 여, 이러, 여기하고는 또 삼합이나 방합으로 연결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형태들이 자유롭게 보였어요. 만약에 여기로 연결되지 않고 여기로 연결될 수도, 여기로. 그리고 나하고 얘하고는 원증기문 걸려 있을 수도 있겠죠. 얘하고 얘하고는 오해, 원망, 집착이 일부 있을 수 있어. 그 녀석 그때 물건 팔아줬더니 그 다음에 나 쌩까더라. 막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얘하고 얘하고는 서로 호용호재하는 사이야. 뭐 서로 술 한잔 먹는 사이야. 그러면은 나하고는 연결 안 돼도 나하고 방합으로 연결돼 있는 아무개 씨하고는 중앙정부하고 연결이 잘 돼 있어. 그래서 한 달이 거쳐서 그 사람 덕분에 우리가 우리 면화 생산단지에 삼십여 개의 면화 생산자들의 조합이 그 국가에다가 군납을 막 할 수 있게 되었어. 막 이런 형태.
합은 이렇게 다재다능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그, 그, 그 약간 이제 아주 유명하지 않은 영화 배우가 오셔서 사주를 봤는데 사주가 온통 비겁이야. 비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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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겁 막 이러고 있어. 비겁, 비겁. 비겁, 비겁으로 돼 있는데 그 비겁들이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하고는 삼합으로 연결되어 있고 여기하고는 뭐 육합으로 연결돼 있더라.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서로 시스템적으로 무슨 영화를 위해서 함께 모인 인간관계 및 개인적 친분으로 만나는 인간관계. 그리고 근데 문제는 삼합으로 만나는 사람과 육합으로 만나는 사람이 충미충이야. 서로 싸워. 그러니까 사이 안 좋은 완전히 다른 성향의 두 사람이 있는데 나는 이 사람하고는 영화 기획, 영화 촬영 일로 서로 잘 만나서 협력을 하고 있고, 어, 이 사람하고는 내가 친구야. 내가 되게 강한 친구. 그래서 나는 그 둘을 연결시켜 줄 수 있어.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어, 선생님이 영화 찍으러 가면 그 영화 촬영장에 서로 사이 안 좋은 사람들끼리 중간 다리를 연결을 해서 그 영화 찍는 프로젝트가 뭉그레 뭉개지지 않고 잘 지나갈 수 있게 사람들 간의 연결다리 역할을 선생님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모습들은 합도 그런 종류들이 들어올 수 있다. 다음에 운에서도 들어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운에서 여기서 방합을 이루고 있었는데 운에서 삼합이 들어왔다. 그러면 우리 뭐 나주 배 생산단지 있는 나주배들끼리 그냥 똘똘 뭉쳐서 우리 나주배 브랜드 지키자 뭐 이러고 있었는데 무슨 외국의 큰 수출업자한테 나주배를 수출할 수 있게 되었다. 뭐 이런 형태로 삼합적으로 또 만날 수도 있다. 또는 육합적으로 만날 수도 있다. 어떤 사람이 여기 삼합이 있었어. 삼합. 뭐 인, 우, 술, 삼합. 이 사람은 실력, 능력 위주로 이제 사람을 뽑는 그 이 서로 분업 형태의 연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운에서 육합이 들어왔어. 어, 그래서 전에는 철저하게 품질 검사 해가지고 우리 시스템에 합류를 시켰는데 아, 그 사람 좋더라고. 야, 그 사람 좀 뽑아줘. 해가지고 뭔가 친분이나 정으로 뭔가 인연을 맺는 관계들이 생겨나더라. 뭐 전에는 어, 협력사의 부장님이셔. 아, 여기는 우리 물건 팔아주시는 분의 누구셔? 어, 여기 언론사 기자님이셔. 주로 그런 사람들하고 연결을 했는데 그러지 않고 아, 우리 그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 뭐 이익 집단, 이익 관계가 비즈니스적 관계가 아닌 친분으로 만나자. 이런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다. 운에서도 마찬가지다예요. 자, 이런 형태는. 자, 이번에는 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합 다 했습니다. 이 참고로 이 우합, 암합, 명합합 관계는 제가 시즌 오 합평충파반에서 되게 자세하게 다룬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제가 강의 시간에 다 말로 하지 못하는 거는 여러분한테 나눠드린 이 프린트 교재로 제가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충이 있습니다. 자, 합에도 육합이 있듯이 지지의 충도 육충이라는 게 있습니다. 육충.
육합은 가까운 에너지까지의 합도 있고 중간거리 에너지의 합도 있고 먼 거리의 합도 있고 다음 생지끼리의 합도 있고 왕지끼리의 합도 있고 뭐, 뭐 이런 식인데, 에, 근데 이 충은 가깝고 멀고가 없습니다. 다 공평하게 반대편에 있는 에너지입니다. 그냥, 그냥 공평하게 멉니다. 그냥 공평하게. 공평하게. 그래서 이걸 육충이라 그러고요. 서로 반대되는 기운의 충돌입니다. 내 사주에 반대되는 기운이 뭐 자오충, 뭐 인신충, 뭐 진술충, 특히나 색깔이 더 분명한 거는 왕지충이 색깔이 제일 강하죠. 그 다음으로 색깔이 강한 건 생지충. 색깔이 제일 두리뭉실한 게 화개지, 진술충이죠. 다 비빔밥 간의 충이니까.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비빔밥은 비빔밥인데 얘는 고기 비빔밥, 얘는 야채 비빔밥. 언뜻 봐서 차이가 나요? 근데 그러지 않고 얘는 스테이크 덩어리, 여기는 야채 덩어리 이러면 완전히 다르죠. 뭐 그러죠. 음, 이제 그런 이제 충 에너지들은 서로 반대되는 기운의 충돌인데, 이거를 십성으로 보게 되면 어떤 경우에는 상관도 있고 정관도 있고 이게 정면 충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중심되는 정관성도 가지고 있으면서 중심되는 상관성도 가지고 있는 매우 묘한 베리에이션입니다. 음식을 만들었는데 그 음식에다가 최고로 매운 양념과 최고로 달짝지근한 양념을 같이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면 그 음식을 먹게 되면 어느 부분을 푸면은 어우 매워 했다가 또 이쪽 부분을 탁 푸니까 어우 달어. 뭐 얘는 뭐야 도대체, 매운 음식이야 단 음식이야. 최고로 매운맛과 최고로 단 단맛을 한 음식에 모았습니다. 뭐 이럴 수가 있는 거죠. 어, 뭐 되게 느끼한 맛을 막 넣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런 이제 토가 개입된 것들이고. 그래서 어, 사주에 그런 상반된 에너지가 내 사주 원국에 붙어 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반전 매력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어, 일 순위 왕지끼리 충돌할 때 반전 매력 극단. 그 다음에 이 순위 생지끼리 충돌할 때, 화개지끼리의 충돌은 그닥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건 뭐 저 샐러드 뭐죠? 뭐 마요네즈끼리 하면 뭐 야채 마요네즈와 뭐 고기 마요네즈의 뭐 차이 같은 거니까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자, 충은 서로 반대되는 기운의, 기운의 충돌인데요. 어, 이제 생지끼리의 충이 있고 왕지끼리의 충, 그다음에 화개지끼리의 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생지끼리의 충은 인신충, 사해충. 자, 생지의 특성이 서로 만나는 건데요. 그래서 생지끼리의 충은 보통 일의 시작 단계에서 이거 할까? 아, 저거 할까? 아, 이거 해볼까? 이거 저거 해볼까? 아, 얘 살릴까? 아, 죽일까? 얘 사귈까? 아, 헤어질까? 이런 거 가죠. 그럼 생지충하고 왕지충의 연애 차이는 뭘까요? 생지충. 아, 사귈까? 아, 제일 사귈까? 이게 생지충이라고 한다면은 왕지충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사귀었어. 이제 결혼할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는데 실컷 사귀어놓고 결혼까지 가야 되는 중심의 단계에서 아, 팍 깨고 그냥 얘랑 결혼할까? 아, 얘랑 팍 깨고 얘랑 결혼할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이런, 이런 사람 있죠. 어, 영화 감독인데 아, 내가 아카데미상 한 번만 타보면 내가, 내가 감독 때려친다. 이런 사람. 생지충은 시작할 때 때려치는 사람이고 시작하려다가 때려칠 수 있는 사람이고, 왕지충을 가진 사람은 어느 날 그 사람 아카데미상 탔습니다. 영화계 은퇴 막 이럴 수도 있는 사람이죠. 어, 왕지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야구 선수인데 뭐 골든글러브상 수상, 엠브이피 선정, 다음 해에 무슨 성추문 벌어져가지고 그만두었다. 뭐 이런 형태가, 그러니까 왕지충은 적어도 이쪽 끝과 저쪽 끝은 가본다. 이쪽 끝과 저쪽 끝은 가본다. 생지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전도사야. 하, 이 동네에 가가지고 열심히 전도를 해서 교회를 세워서 교회가 좀 형체를 만들어가고 있었는데 저쪽 지역 가서 또 전도를 해야 될 일이 생기더라. 아, 아직, 아직 내가 중심을 보지 못했는데 어쩔 수 없어. 넌 이곳에 가서 또 새로 시작해야 돼. 같은 모습이죠. 뭐 그런 느낌들. 음, 음. 생지가 많은 사람들은 여기저기 일 벌리고 다니는 사람. 음, 이렇게 볼 수. 왕지는 이쪽의 정점도 경험해보고 이쪽의 정점도 경험해보다. 그러면 그 옛날 소설 중에 왕자와 거지는 무슨 얘기를 다룬 걸까요? 왕지충의 스토리를 다룬 것. 최고의 잘난 사람인 왕자와 최고의 못난 사람인 거지가 한 드라마에 같이 출연하여 둘이 서로 역할을 바꿔보고 있는 활동. 그러면 사주에서 만약에 이거를 뭐 가난과 풍요라고 한다면 극단의 가난도 경험해보고 극단의 풍요도 경험해볼 수 있다. 생지가 그런 식이라면은 가난의 초입을 경험해보고 부자의 초입을 경험해볼 수 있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충이라는 에너지는 서로 양극단의 경험을 통해서 성장 발전한다. 어떤 측면에서 보자면은 천당과 지옥을 모두 경험해보는 사람, 그것이 관성일 수도 있고 뭐 재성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측면에 있어서 이, 그래서 사주의 좌우충, 뭐, 뭐, 뭐 진술충 이런 식으로 축이 있는 사람은 이쪽 극단과 이쪽 극단을 경험해 볼 수 있다. 거리가 가까우면 더 드라마틱하고 거리가 멀면 그게 좀 체감되는 게 약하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생지충 일의 시작에서 대립. 다음에 이제 왕지는 묘유충, 자오충이 있는데요. 이 본기끼리의 대립이다. 색깔을 아주 분명히 하고 있는 이 묘, 유, 자, 오 색깔을 분명히 하고 있죠. 나는 봄의 정점이야. 나는 여름의 정점이야. 나는 가을의 정점이야. 하고 있는 각각의 에너지들이 이 본기에 대결, 대립을 하고 있다. 어, 올해가 자수가 세운에서 들어와서 전체적으로 지금 자수가 어, 오화를 지금 누르고 있는 야, 겨울의 정점인 자수야. 저 여름의 정점 오화들 니들 좀 찌그러져 있어 라고 했더니 뭔가 드러나고 보여지는 화의 속성들이 올해 지금 기를 쓰지를 못하고 있고, 오히려 보이지 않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유리한 상황. 그러니까 음식점도 손님 많이 불러다가 오프라인으로 음식을 팔던 사람들은 죽쓰고 있고, 그 다음에 아무도 모르게 자기 주방 개조해서 야식 배달하던 사람들은 아싸 야식 배달 늘었다 라고 하고 있고, 자기 직업 떳떳하게 잘 말하지 못하고 있던 택배기사들이 전성시대를 맞아가지고 택배기사가 부족해요 해서 택배 알바 대모집, 코로나 사태 최고로 강해진 업종 택배 사업. 택배 사업을 비롯한 보이지 않게 일하는 사람, 간접적으로 일하는 사람 같은 거죠. 근데 원래 수의 에너지는요, 이렇게 보면 돼. 지금이 수의 극단으로 세운이 들어온 건데, 지금 시기는 수의 에너지, 잠잠하라 내 영혼아, 고요하라, 잠잠하라, 지금 나를 개발하라. 지금 나를 개발하면 내가 바닥에 떨어진 만큼, 그러니까 지금, 지금 시기 가장 힘든 사람들이 언제 또 필 거냐 하면은, 저기 이제 앞으로 오화가 또 들어와요. 병오년 오거든요. 앞으로 오, 육 년 후에 병오년 들어갈 때 내가 그때 경자년에 바닥을 쳤는데 내가 병오년에 확 뜨리라 할 수 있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게 자수의 운에, 이게 한밤중 열두 시 운이잖아요. 한밤 열두 시의 운에 자든가 쉬든가 뭐 공부를 하든가 자기 개발을 하든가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대낮 열두 시가 됐을 때 아우 내가 잘 쉬었으니까 내가 이번에는 기운을 쏟을 수 있다. 자, 반대 에너지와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주에 반대 에너지가 있으면 이쪽의 극단도 경험해보고 이쪽의 극단도 경험해보는 것이. 근데 만약에 내가 이쪽의 극단을 대충 경험해보게 되면 반대편의 극단도 대충 경험한다. 여기 이십 퍼센트 경험해봤으면 여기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내에서 경험을 해본다. 여기 백 퍼센트 경험했으면 여기도 백 퍼센트다. 같은 느낌으로 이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화개지의 충은 진술충, 충미충, 일의 조절과 마무리의 대립이다. 그래서 어떤 사건이 벌어질 때 주로 인신충, 생지가 많은 사람들은 일의 초입에 많이 관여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왕지가 많은 사람은 본게임에 주로 많이 관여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화개지의 충들은 보통 일의 마무리에 많이 관여를 하게 됩니다. 뭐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지지가 해, 해, 인 이러고 있으니까 일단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전부 생지로 돼 있죠. 어, 제가 예전에 키즈카페 사업으로 크게 성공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나 같은 사람은 키즈카페 사업으로 성공했어. 시장이 본 게임에 들어가게 되면 난 어떻게 될까? 밀려나기 시작해. 본 게임에서 약해. 나는 선발대야. 그러니까 그 분야를 처음 열었어. 보통 그 신선도로 승부를 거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서 제가 전쟁으로 비유하자면 생지들은 일종의 선발대다. 경무장 공수부대 같은 거다. 경무장 공수부대. 빨리 그 지역을 선점해가지고 빨리 그 지역을 확보를 할 수 있지만 저기 탱크 몰고 오면 이게 뒤졌다 해요. 그리고 내가 그 지역의 교두보를 일단 확보를 하고 나면은 본부대가 들어오게 돼. 왕지.
왕지가 들어오면 공수부대는 야, 야 공수부대 뒤로 불러. 공수부대 뒤로 불러. 야, 이제 탱크부대 기갑부대 와서 이제 탱크부대 기갑부대한테 작전지역 다 넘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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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발대 니들 수고했어. 딴 데로 보내 얘네들은. 자, 딴 데 가서 개척해. 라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제가 이 사실을 미리 알고 뼛속까지 파묻혔으면은 어느 정도 사업의 이슈를 풀었을 때 얼른 회사 팔고 <laughs> 얼른 회사 팔고 다른 거 시작했어야지. 근데 제가, 제가 또 나는 이걸로 평생 먹고 살 겁니다 하다 확 망했다 이거지 이제. 이제 그런 느낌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생지가 많은 사람들은 뭐 신생사업, 신규 업종, 막 뜨기, 뜨기 시작한 거, 아니면 내가 뭔가 최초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유리하고, 왕지 있는 사람들은 생지들이 한 거 봐서 그 업종에 야, 이 업종 지금 뜨기 시작하는 것 같아. 좀 있으면 이제 본경기 시작이야. 그럼 거기 들어가 주면 되겠죠. 화개지가 많은 사람들은 잘 나가고 있는 사람 내가, 내가 당신 조절해 줄게. 내가 당신 조율해 줄게. 어, 내가 당신한테 아이디어와 머리를 줄게. 에, 이런 형태로 들어가주면 내가 돈이 많은 사람인데 화개지를 깔고 있어. 그러면 어떤 특출한 재능으로 성공한 사람한테 내가 돈 내줄 테니까 한번 더 키워봐. 뭐 내가 무슨 무슨 뭐 조직이나 단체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야. 아주 뛰어난 그 중심이 되는 사람들을 발굴해가지고 내가 내 조직으로 너희들 키워줄게. 이런 것들이 일종의 화개지가 주로 할 수 있는 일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월지가 이러면은 그 사회가 그런 것이고, 일지가 그러면은 내가 그런 것이고 라는 측면으로 보면 되죠. 월지하고 일지가 생지충을 하고 있으면은 사회는 이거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나는 저거 시작하려고 하는 성향을 가진 사람이고, 그래서 청년기에는 사회적 성향에 주로 더 따라가다가 이제 자신의 주도권이 나오는 중년 시기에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고, 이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기운의 충돌이고요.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 세상 경험하는 데 있어서, 세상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폭넓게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떤 측면에서는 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보다 이쪽 극단과 이쪽 극단을 보게 되다. 어느 사회를 갔는데 그 사회의 어두운 곳과 밝은 곳을 모두 경험해보다. 그 사회의 차가운 것과 어두운 것을 밝은 것을 같이 경험해보다. 그 사회에 뭔가 시작하는 것과 그 시대에 저무는 것을 함께 바라보다. 목이라는 사회를 갔더니 뭔가가 막 시작을 하고 있어. 그러다 갑자기 금이라는 기운이 들어오니까 막 저무는 사회를 보게 되더라. 그런 기운들을 보게 되다. 이런 측면이. 물론 지엽적으로 뭐 인신충, 교통사고, 뭐 조심 뭐 이렇게도 외울 수는 있는데 그건 어떤 측면에서는 지엽적 측면인 거고, 큰 틀에서는 나는 서로 상반된 세상을 경험하는 거와 같다. 자, 원국에 그렇게 박혀 있으면 그런 경험의 비율이 더 높은 거고요. 설사 원국에 그런 충이 없더라도 모든 사람은 대운, 세운을 통해서 경험을 합니다.